어떻게 설명하실 거예요? 진짜 인생이 통째로 불타 없어지는 대재앙의 시대가 될 겁니다. 일단 축하드릴 일이 있습니다.
축하요?
동탄역 롯데캐슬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백육 퍼센트 가격을 찍었다고 오늘 실가에 찍혔습니다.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른다니까요? 좋다니까요? 라고 피드백이 있습니다.
네네네. 예, 뭐 다른 거는 그럼 뭐 가만히 있나요? 예, 늘 얘기 드리는 속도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십육 년 시장은 지금 너무 모든 단지들, 특히 뭐 대구도 뭐 핵심지, 부산도 핵심지에 대해서 슈팅이 많이 나와서 지금 이제 문의를 하시는 게 지방도 상투를 잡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지난번 방송 때 제가 얘기 드렸던 것처럼 하극상 투자를 잘못하면 필망하는 시기로 가는 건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정부는 아무것도 할 생각이 없어요. 지금 계속 공급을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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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공급을 할 필요가 없는 게요. 자, 보세요. 얼마 전까지 박주민 의원이 서울시장 후보로 나온다고 했었을 때 지금 오세훈 시장하고 거의 삐등삐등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 성동구청장 하는 분, 제가 성함이 어 정원오 그분이 나오자마자 바로 오세훈 시장을 이겨버리더라고요.
정, 정원오. 네.
근데 그분이 저는 그 정당을 몰랐는데 민주당이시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러면 정원오 그분이 나와서 시장이 되면 서울 먹었죠. 그 다음에 경기도지사도 지금 게임이 안 돼요, 국민의힘에서.
추미애.
그러면 뭐 경기도지사 먹고 서울 먹고 그러면 수도권 다 먹었잖아요. 주택시장에서 거의 대다수를 가지고 있는 수도권을 다 가져간 거잖아요, 보면.
네.
근데 대구도 지금 국민의힘이 안 되더라고요. 그 김부겸 그때 뭐 예전에 그 총리인가 부총리 하셨던 그분이 또 나왔는데 그분이 지지율 일 등이더라고요.
어.
근데 부산도 지금, 지금 시장분이 안 되더라고요. 민주당에서 나온 후보한테 또 밀리더라고. 그러면 부산 날라가, 대구 날라가, 서울 날라가, 울산은 이미 뭐 민주당 그분이 지금 시장하고 있으니까 뭐 연임할 수도 있다고 하는 얘기들이 들리니까, 그러면 광역시를 다 가지고 가고 서울하고 경기도 다 가져가고, 그러면 민주당 그 정권에서 공급을 할 이유가 있나요?
예. 와.
저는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가만히 있어서 다 먹고 난 다음에, 제가 그때 그 얘기 했잖아요. 타노스 되고 나면 손가락 하나씩 튕구, 튕 날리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거라고. 그러니까 이제 타노스가 되어가는 게 저는 보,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성동구청장 그분이 그렇게 인기가 많은 분인지 몰랐는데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맨날 그 댓글 또 보면 그게 민심이니까 오세훈 너는 뭐하냐. 근데 여러분들 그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지금 새로운 분이 시장이 되셨으면 그분이 성동구를 엄청 살기 좋게 바꿔서 강남을 이기네 마네라는 말이 나오게 하신 분이잖아요. 지금 뭐 성전 막 전략지구 막 이렇게 정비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엄청 핫플로 만들었는데, 그러면 그분이 신통하고 모아를 살려둘까요? 자신만의 프레임으로 판을 새로 짤까요?
바로 없앨 겁니다.
바로 없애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다들 얘기를 하시는 게 뭐 초기 재개발 들어가면 어떨까요? 라고 하는데 저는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신통하고 모아돼 있는 거 애불이 전멸로 없어질 텐데, 그러면 그분이 짜는 판에 들어가서 투자를 하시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요?
그 사람 브랜드.
그 사람이 만든 브랜드에 들어가야 그 사람도 밀어주고 성과를 내가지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원래 서울시장을 하면 그 다음 판은 뭐게요?
그 다음 루트는 뭐게요? 테크 트리는 뭐게요?
대선.
대선이잖아요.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정권 이양을 할 때 그 다음 대선 후보로 나올 사람들이 되게 브랜딩이 잘 된 사람을 고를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러면 그 정원오라는 분이 서울시장이 되고 나서 자신만의 브랜드로 해서 이명박 대통령처럼 청계천을 뜯는다든지 아니면 진짜 오 년 만에 성전을 에브리 다 정비를 해버린다든지 뭔가 획기적인 성과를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대통령이 되겠죠.
대선 후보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들을 합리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자꾸 뭐 삼억이 있는데 초기 재개발을 살까요? 뭐 여기가 나중에 뭐 마래푸가 된다던데요. 그러니까 그런 업자들의 논리로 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십육 년에 가장 주의하셔야 될 건 선거 전에 함부로 돈을 가지고 하극상 투자를 하면 진짜 인생이 통째로 불타 없어지는 그런 대재앙의 시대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선거 때 판도를 잘 보고 투자를 해야 돼요. 선거 판도를 잘 보고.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입지만 보고 가셔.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의하셔야 될 게 지금 자꾸 재개발이 어떻다던데요, 재건축이 어떻다던데요, 비례율이 어떻다던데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러분들 이주를 하고 뭐 그다음 철거를 하고 터를 다지고 집을 만들고 입주해가지고 뭐 사전점검하고 하는데도 육, 칠 년이 걸려요.
네.
그러면 지금 뭐 조합 설립 인가가 돼 있거나 뜻내만의 말이 나오는 그런 단지들은 그냥 십 년 이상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머물러 있을 생각을 하시는 것도 좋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게 됐을 때 아니면 이거 뭐 사업 단계 과정에서 이전을, 그러니까 이사를 해야 되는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입지가 좋은 것들은 결국 가격이 올라가서 팔고 다음에 더 좋은 단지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이거를 보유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이거를 산 이후에 그 다음 스텝이 어디로 갈지에 대한 전략적 판단을 잘 하셔야 되는 시기가 이십육 년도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지금은 끝까지 들고 가겠다보다는 전략적 움직임을 잘 할 수 있고 하극상이 아닌 원래 순서 나열대로 돼 있는 체계적 투자를 해야 되는 진짜 합리적 판단이 필요한 투자의 시기가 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사는 지역에 대한 자기 객관화를 하실 때 내가 사는 지역의 가격과 그 지역의 구축인데 십 년 차가 넘어간 거예요. 예를 들면 나는 신축이에요. 나는 신축인데 나랑 똑같은 가격을 가지고 있는 구축 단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왜 얘는 구축인데 나랑 가격이 똑같지라는 것을 비교해보기 시작하면서 그 지역에 대한 가치의 밸런스를 맞춰보는 거예요. 이제 예를 들면 나는 지금 입주 이 년 차 아파트인데 십억이에요. 근데 얘는 입주 이십 년 차가 됐는데 십억이에요. 그러면 사람들 생각은 이거잖아요. 이게 새 건데 더 비싸야 되는데 왜 얘는 구축인데 십억이고 얘는 새 건데 십억이냐에 대해서 가치를 맞춰보게 되면 이 지역에 결국은 뭐냐면 십 년 차가 지나가면 건물값은 없는 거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이제 땅값만 남는다라는 걸 보게 되는 건데 그렇게 하면서 객관화를 할 수 있는 거죠.
아까 뭐 예를 들어서 오션시티랑 뭐 하버시티 쪽에 있는 신축단지가 칠억이에요. 칠억. 그러면 지난번에 이제 그 대남교차로에서 딱 끊겨가지고 내려오는 바닷가 라인에 있는 뉴비치 뭐 한 십 평대, 이십 평대 초반 뭐 사 구 뭐 이런 게 한 칠억 정도 한단 말이에요. 칠억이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복도식에다가 뭐 이런 이슈들도 있긴 하겠지만 그럼 왜 칠억을 할까? 그러면 결국에는 얘 칠억인 얘가 새거가 됐을 때 올라가는 가격의 상방이 얼마인지를 생각을 해보면 내가 가진 지역의 한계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왜? 얘는 신축에서 이제 지어지고 입주를 했으니까 구축으로 접어들 거지만 얘는 미래 가치에 대해서 새거로 올라갈 거잖아요. 보면은 그렇게 그 지역을 비교를 해보시면 자기 객관화가 충분히 되지 않을까.
살면서 애착이 생기면서 좀 더 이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당연하죠. 왜냐면 지금 이제 실제로 만들어지는 아파트들의 수준을 보게 되면 아까 그 오션시티에도 보셨겠지만 아파트를 진짜 잘 만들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게 아파트에 이게 엘이디만 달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집이 멀리서 보면 되게 반짝반짝하게 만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떻게 만드냐면 아파트에 그 엘이디를 붙이고 나서 전면부가 더 예뻐 보이게 유리로 발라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빛나는 정도가 극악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모습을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은 단지 내에서 모든 게 해결하게끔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지역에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저한테 뭐 억한 심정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의 마음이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내가 사는 지역과 사랑에 빠지면서 눌러앉게 되잖아요. 그러면 자산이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부산에서 투자를 실패하신 분들의 대표적인 사례가 해운대 쪽이 좋아진다고 해가지고 좌동 그린시티 쪽으로 입주를 해서 오랫동안 아이를 키우면서 눌러앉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와 반면에 좌동에 있는 아파트에서 뭐 중동, 우동 쪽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밖으로 나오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분들은 자산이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좌동에 머물러 있는 분들은 가격의 상승은 있어요. 왜냐면 좌동의 그 신시 가지고 불렸을 때 아파트들이 이제 오구 제곱미터 분양가가 오천만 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거래가가 한 사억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이십 년 동안 여덟 배가 올랐잖아요. 그럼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이제 흔히 말하는 상대적 박탈감이 생기는 거죠. 왜 뭐 저기 있는 해운대 자이 이런 거는 뭐 팔억, 구억씩 하고 나는 왜 사억대에 머물러 있는 거냐. 근데 실제로 좌동에 있는 아파트들이 한 십 년 차쯤 차갈 때 해운대 자이가 분양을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가격이 한 오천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어요. 근데 지금은 보면은 거의 한 삼, 사억씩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이 주는 그 가치에 대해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서 입지랑 환경이 만들어지면 가격 차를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는 지역에 대한 객관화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내가 입주하는 지역이 올바른지 안 올바른지를 딱 보는 방법은 이거예요. 내 가격과 똑같은 아파트의 단지가 그 똑같은 지역 아니면 다른 지역에 있는 단지들이 나보다 연차가 거의 십 년 정도 차이 나는데 나랑 가격이 똑같다? 그러면 나는 걔네보다 급이 낮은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그 자기 객관화가 되게 명확해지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도 이제 얘기를 드렸던 게, 그러니까 그 지역은 예뻐요.
네.
근데 늘 얘기 드리는 것처럼 내 집 밖을 나왔거나 차를 몰고 나와서 마주하는 환경이 내 집에 있는 환경과 똑같지 않잖아요. 그러면 실패한 거예요.
좀 차이가 커요.
많이 크면. 그러니까 강남이 왜 좋냐면 우선미 뭐 그 다음에 뭐 개포 쪽으로 앉아있는 개포 주공에서 나왔지만 내 집은 낡았는데 내 집 밖에 있는 환경은 어때요?
깨끗, 반짝반짝해요.
눈이 깨끗해지잖아요. 그런 걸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내가 사는 단지와 사랑에 빠지시지 않으려면 나보다 연차가 십 년 정도 된 지역에 대해서 가격을 비교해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맞아지는지를 보시면 충분히 자기 객관화가 된다.
아, 근데 그러면 분양가 두 배 차이는 조금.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하버시티에 있는 아파트 두산 위브더 제니스도 신축인데 그 뒤 주변으로 앉아있는 뭐 매축지랑 그 다음에 뭐 미군부대 뭐 물류창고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왜 같은 선상에 붙어있는 아파트가 얘는 칠억인데 얘는 십사억인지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실 거예요? 그걸 설명드리고 싶은 거예요.